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육 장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권능의 팔, 주님의 능력의 팔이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며 또 우리를 돌보시고 다스리시고 붙드심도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에 우리의 삶이 또한 여러 어려움도 있고 우리의 부족함도 있고 또 우리의 죄와 또 아버지 하나님의 많은 험난한 인생을 살아가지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우리가 힘을 낼 수 있고 또 평안하며 안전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떨며 또 아버지 걱정하고 근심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계시기에 다시 한번 모든 걸 주께 맡겨드리고 주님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돌보심을 확신하며 감사하며 믿음으로 이겨내며 날마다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어제 이어서 우리 시편 삼 편 오 절부터 두 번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 편 오 절부터 팔 절까지 한 절씩 우리가 교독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예, 시편 삼 편은 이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로 인하여 이제 피할 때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굉장히 어, 다윗이 어려움 가운데 있었죠. 우리가 어, 사무엘하 십오 장, 십육 장을 잠깐 보았는데 어, 압살롬만이 대적한 게 아니라 함께 많은 사람들이 대적하였습니다. 그래서 삼 장, 삼 편 일 절 보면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심지어 조롱하고 또한 험, 험담을 하였죠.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이것처럼 큰 저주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말이죠. 그렇지만 다윗은 주님은 나의 방패시고 영광이시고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고백하면서 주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실 거라고 그는 확신을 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이제 기도하죠. 그래서 주님이 응답하시겠다고 이렇게 한 내용이 어제 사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어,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은 이제 두 번째 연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고난 가운데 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가운데도 다윗은 어, 평안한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오 절에 나오죠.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주님 우리를 붙드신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부모가, 엄마가, 아빠가 그 아이를 이렇게 품듯이 붙든다는 것은 지탱한다, 우리를 감싼다, 우리를 다 품에 품으셨다. 그런 어떤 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표현하는 아주 멋진 표현인 겁니다. 주님이 나를 붙드신다는 확신이 있으면 우리가 잠을 못 자고 설칠 수도 처음에는 있겠지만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자고 또 일어날 수 있는 평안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죠. 여러분, 어, 사 편에 보면 똑같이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 편에서도 이제 사 편 팔 절 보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다. 그렇죠? 평안하게, 평안하게 주무시고 사시죠. <laughs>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맡겨드릴 수 있다는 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윗은 어려움 속에서도 예, 잠을 잘 수 있었다는 거죠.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예, 천만인이라는 것 진짜 숫자가 아니라 이제 과장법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 자신을 공격하려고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다 않겠다라고 하죠. 그것은 주님이 붙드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기도합니다. 칠 절 팔 절 기도의 내용인데, 여호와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음, 일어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께 기도합니다. 일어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는 하나님이 개입하시도록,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시도록 강력하게 도움을 구하는 기도이죠. 특별히 일어나소서라는 표현은 성경 한 구절 찾아볼까요? 여러분, 민수기 십 장입니다. 주님께 일어나다는 표현은 민수기 십 장 보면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을 할 때 이제 먼저 언약궤가 이제 먼저 앞서고 이렇게 행진하는데, 특별히 십 장 삼십오 절 보면 이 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상징하는 이 언약궤가 출발할 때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과 연관이 있어요. 민수기 십 장 삼십오 절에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그렇죠. 여호와여 일어나사. 그러니까 언약궤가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움직이시는 거죠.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적을 흩으시고 미워하는 자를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내용인 거죠. 그러므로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는 이 다윗의 고백은 이것과 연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께서 지금 내 앞서 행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의를 꺾으, 꺾어달라고, 꺾었다라고, 꺾으셨나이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뺨을 친다는 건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인 거, 고통스러운 일이죠. 이를 꺾었다는 것은 사실 이 뺨이라는 것은 턱과 연관이 있는데 지금 어때요? 이들이 아까 우리가 삼 편 이 절 읽었던 것처럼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어때요? 시므이도 어때요? 어, 이 다윗 사울과 같이 연관이 있었던 시므이도 다윗을 향해서 너가 사울을 죽였지 않냐라면서 너가 저주를 이렇게 너가 지금 쿠데타로 인하여 이렇게 물러나, 물러나게 된 것 같은데 그러면서 어, 너가 사울을 죽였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저주를 쏟아냈던 시므이. 그렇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돌을 던지며 저주를 쏟아냈죠. 이렇게 말로써 다윗을 괴롭혔던 그들을 향해서 오히려 주님께서 그러한 모든 험악한 말들과 저주의 말을 그들의 턱과 입으로 했던 모든 뱉었던 말들을 주님이 꺾으시옵소서, 꺾으셨나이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잠잠하게 하시고 그들을 조용하게 하셨다. 그들의 모든 말들을 처음에는 수치스러운 말들을 뱉었지만 오히려 그들이 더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회복을 또한 구원을 확신하면서 던진 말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원수를 갚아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내용인 걸 볼 수 있죠. 마지막 팔 절에서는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라고 하면서, 구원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우리가 영생을 얻는 구원도 있지만 이 땅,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를 얻는 그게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기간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구원이 주님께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표현이고 우리의 삶에 아주 큰 힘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도 주께서 주를 향하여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일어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구원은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겠고, 마지막으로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라고 하면서 이제 자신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다윗은 소위 말해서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신약으로 하면 직분자였죠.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은 구약의 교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약의 교회가 물론 자신의 잘못이 있지만 대적자들로 인하여 혼란함 가운데 빠졌죠. 그래서 그가 수치와 부끄러움을 겪지만 다시 주님께서 이 구약의 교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들을 주님께서 회복시켜달라, 복을 내려달라. 그들이 떠났던 자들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그리고 혼란에 빠졌던 자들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복을 내려주셔서 회복해달라고 그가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평안한 잠을 자실 수 있는 근거는 주님이 나를 붙드시는 거고, 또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도 주님께서 일어나도록, 일어나시도록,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하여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안에 마음의 확신은 이 모든 삶의 구원은 그리고 영원한 생명은 주님께 있다라는 이 확신을 여러분이 붙드시면서 주님 의지하시고 또 기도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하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또 구하시고 주를 바라보시고 주님을 찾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힘을 주시고 또 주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에게 벌어지는 많은 삶의 어려움들도 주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또 구원하시도록 기도하며 우리가 평안함 가운데 잠을 잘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길.